안녕하세요, 주인장입니다. 이번엔 가이드 만들다가 이 점 오 버전 맞이하겠네요. 블스랑 카프카도 자료는 거의 완성했으니 조만간 선보일게요. 오늘은 다음 화합이 나오기 전까지는 명실상부 현존 최고의 만능 서포터인 로빈에 대한 가이드입니다. 일단 로빈에 대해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최근 주인장 채널에 로빈이 자주 나왔습니다. 혹시나 안 봤다면 한 번쯤 보면 로빈에 대한 주인장의 생각과 활용법을 알 수 있어서 좋습니다. 우선 로빈의 평타는 별거 없는 그냥 평타입니다. 사이클상 로빈이 평타를 툭툭 치기도 해서 모션은 종종 보게 됩니다. 전투 스킬은 심플하면서 좋습니다. 로빈의 턴이 시작할 때마다 지속 턴이 감소하는 삼 턴짜리 가피증 오십 퍼센트 버프입니다. 모든 아군의 가피증이 올라서 투딜 파티와 하이퍼캐리 모두 쓸 수 있습니다. 필살기는 뭐가 되게 길게 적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효과는 로빈 자신을 제외한 아군 전체의 행계를 백 퍼센트 증가시켜줍니다. 즉, 아군이 즉시 턴을 잡게 해줍니다. 두 번째 효과는 아군의 공격력을 높여줍니다. 로빈 공격력에 비례하여 공격력 버프가 생기기에 로빈은 공격력을 챙기게 됩니다. 세 번째 효과는 로빈 궁이 지속되는 동안 아군이 공격할 때마다 로빈이 추가 피해를 꽂습니다. 추가 피해, 줄여서 추피가 소소하지만 생각보다 꽂히는 빈도수가 높아서 딜 비중이 꽤 됩니다. 이 추피는 치확 백에 치피 백오십으로 고정되기에 치확 치피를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네 번째로는 궁이 지속되는 동안 로빈은 행동 서열에서 빠지게 되며 제어류 디버프의 면역입니다. 끝으로 궁이 종료되는 기준에 대한 설명인데요. 로빈의 궁은 협주 카운트다운에 의해 끝나게 됩니다. 로빈이 궁을 쓰는 순간 속도 구십짜리의 카운트다운이 행동 서열에 나타나는데 이 카운트다운의 턴이 도래하게 되면 로빈의 궁은 종료되게 됩니다. 특성은 아군의 치피를 높여줍니다. 심플하지만 좋은 능력입니다. 추가로 아군이 공격 후에 로빈은 에너지를 이 피티 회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군이 공격을 자주 하면 로빈의 애충을 도와주는 구조입니다. 비술의 경우 특수 영역을 생성하고 적은 로빈을 졸졸 따라다닌다는데 이 효과는 어쩌다가 가끔 사용하고 보통은 웨이브가 시작될 때마다 로빈의 에너지를 오만큼 회복시켜주는 것 때문에 발동하게 됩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장판형 비술이기 때문에 다른 아군의 장판형 비술과 중복이 안 된다는 겁니다. 로빈의 큰 행적은 어떨까요? 그 전에 작은 행적은 공퍼와 체퍼, 속도를 높여줍니다. 공퍼는 로빈이 핵심적으로 챙겨야 할 스탯이므로 작은 행적에 공퍼가 있는 건 매우 좋습니다. 체퍼의 경우에는 물몸인 로빈을 그나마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찍어주는 걸 권장합니다. 끝으로 속도 역시 로빈이 속도컷을 부업으로 맞추는데 도움을 줍니다. 이제 첫 번째 큰 행적을 살펴보면 로빈이 선턴을 잡을 수 있도록 해주는 효과입니다. 이거 관련해서 속도컷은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죠. 아무튼 선턴 잡이용 큰 행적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두 번째 큰 행적은 추공 한정 치피 증가입니다. 추공 캐릭터한테 추가로 버프를 주는 능력인데 이것 때문에 로빈이 추공 한정 서폿으로 오해받기도 하는데 추공에서 더 좋은 supporting을 해줄 뿐 그 외 파티에서도 충분히 좋은 서포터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큰 행적은 소소하면서도 아주 좋은 큰 행적입니다. 전스를 쓰면 추가로 에너지가 오 피티 회복되기 때문에 궁 게이지가 큰 로빈에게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제 로빈의 기초 스탯을 알아볼 시간입니다. 로빈의 기초 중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역시 속도겠죠? 속도컷을 맞춰야 하기에 속도가 백이라는 걸 확인하고 갑시다. 이런 로빈 어떤 유물과 장신구를 끼고 주옵션과 부옵션을 뭘 챙겨야 할까요? 네비니의 구독 멘트를 보면서 넘어가도록 하죠. 로빈의 주옵션부터 살펴보죠. 바디는 공퍼입니다. 영라클 할 때 생존을 위해 일부러 체퍼를 끼지 않는 이상 그냥 공퍼 바디를 끼면 됩니다. 아까 설명했듯이 로빈 궁에 달린 공격력 버프가 로빈 공격력에 비례하기 때문이죠. 신발 역시 공신을 추천합니다. 속신은 착용할 일이 잘 없습니다. 구체의 경우 공퍼를 조금 더 추천합니다. 물리 피해를 끼면 로빈의 딜은 높아지겠지만 공퍼 구체는 로빈의 추피도 세지고 아군에게 주는 공격력 버프량도 늘어나니까요. 끝으로 매듭은 애충을 권장합니다. 공퍼 매듭은 특별한 빌드를 짤 때는 쓸만하지만 무난하게 사용할 때는 애충 매듭을 끼워주면 됩니다. 챙길 부옵션으로는 공퍼와 속도를 신경 쓰면 됩니다. 왜냐하면 공퍼는 로빈에게 중요한 스탯이고 속도의 경우엔 부옵으로 속도컷을 맞춰야 하기 때문이죠. 로빈 추피는 치확 백, 치피 백오십 고정이기에 치확 치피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 외에는 효저나 방퍼, 체퍼도 일부러 맞출 필요는 없지만 있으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효저는 로빈이 궁을 켜기 전에 억까당하는 걸 조금이라도 방지해줄 수는 있는데 억지로 높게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아무튼 부옵의 핵심은 공퍼와 속도, 그리고 깡공도 어느정도 괜찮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로빈 목표 스탯 어떻게 할까요? 우선 공격력부터 볼까요? 비전광 기준으로 사천 정도를 생각하면 됩니다. 만약 아전끝이나 완매 전광, 이벤트 배포 사성 광추를 낀다면 사천을 넘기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누월제운 같은 광추를 낄 경우에는 사천을 맞추기 힘들 수 있습니다. 주인장도 지금 세팅에서 누월제운을 착용하면 공격력이 삼천구백팔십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각자 어떤 광추인지에 따라 사천 전후로 보면 됩니다. 물론 사천을 넘기면 좋습니다. 주인장도 아전끝, 완매전광, 이벤트 사성 광추를 끼면 사천이백에서 사천삼백 정도로 공격력이 나오거든요. 또한 전광이라면 사천은 가뿐히 넘길 수 있기에 더 높은 수치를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로빈의 속도컷은 어떨까요? 사실 큰 행적에 달린 행계증 효과 때문에 백십칠 속도만 맞춰도 로빈은 일라 이행동이 가능합니다. 근데 일부 장신구의 효과 활성화에 백이십의 속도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런 장신구가 존재하기 때문에 제일 무난한 로빈의 속도로는 백이십을 맞추면 됩니다. 여기서 속도가 백이십일이든 백이십이든 백이십오든 백이십보다 조금 높은 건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거 조금 높다고 갑자기 파티가 전복나는 것도 아니니까요. 끝으로 박허공 백팔십 속도 로빈이 존재하는데 로빈, 아군, 로빈궁, 아군, 아군 사이클을 노리는 걸로 세팅이 너무 빡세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백이십 맞추고 쓰는 걸 권장합니다. 고점 노리는 걸 좋아하는 주인장도 현재로서는 과감히 포기한 빌드입니다. 이런 로빈 유물은 아주 간단하겠죠? 공포 둘둘 세트 끼면 됩니다. 만약에 부옵에서 속도가 좀 부족하게 붙었다면, 그래서 백십칠이나 백이십 속도가 안 나온다면 그럴 때는 메신저 이 세트를 섞거나 건어사를 맞춰서 속도 육 퍼센트 효과를 받으면 됩니다. 근데 보통은 공포 둘둘 세트를 끼는 편입니다. 로빈의 추천 장신구는 종류가 많습니다.
이건 취향의 영역으로 볼 수도 있겠네요. 여기서 신규 장신구는 호요레벨 성능이 공개되었고 또 로빈이 끼기에 괜찮아서 추가하였습니다. 정거장은 순수하게 로빈의 공격력을 왕창 높여줘서 좋습니다. 블로이는 물몸인 로빈을 조금 튼튼하게 해주고 아군 전체의 공포가 상승합니다. 그리고 박화공과 페나코니, 루샤카는 애외 오 퍼센트가 기본으로 달린 애충에 유용한 장신구입니다. 박화공에 달린 행계증 사십 퍼센트는 특별한 빌드를 짜지 않는 이상 제대로 활용하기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페나코니의 경우는 물리 딜러를 supporting할 때 유용합니다. 신규 장신구의 경우에는 딜러 한 명에게 공격력 십이 퍼센트를 주는데 이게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이네요. 아무튼 각자의 판단에 따라 로빈에게 적절한 장신구를 끼워주길 바랍니다. 광추의 경우에는 당연히 전광이 가장 좋겠죠. 그 외에는 전광에 비하면 다소 부족한 점들이 있습니다. 참고로 로빈의 궁 자체가 아군이 턴을 잡도록 하는 효과라서 덴덴 광추는 로빈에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벤트 배포 사성 광추는 단순히 로빈의 딜량만 높여주고 이외에 별다른 기능은 없습니다. 아전 끝은 애충을 높여주고 전포 회복 옵션이 있지만 로빈의 딜은 다소 떨어지게 됩니다. 누월제운은 세 가지 옵션이 랜덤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추천도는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낄 게 없으면 누월제운이라도 착용을 해야 합니다. 끝으로 완매 전광도 일부 옵션을 포기하고 로빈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치리가 그려진 피어나길 기다리는 꽃 역시 같은 운명의 길을 가진 투디를 supporting할 때 로빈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전광을 제외하면 각자 무엇을 더 중요시하는지에 따라 광추를 고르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본인이 애충을 중요시 여긴다면 아전 끝을 끼는 식으로 말이죠. 여기서 잠깐 로빈 일돌과 전광 중에서 딱 한 개만 할 수 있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 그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로빈 일돌은 쉽게 이해하면 아군 전체를 이십사 퍼센트 강하게 해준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비약점 몹을 상대할 때는 그 효율이 더 증가하고요. 반면 전광은 일돌만큼은 아니지만 로빈과 파티원의 딜 증가를 노릴 수 있고 추가로 로빈의 애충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각자 취향에 따라 결정하면 됩니다. 적당한 딜 상승을 원하고 로빈의 애충 수치가 조금이라도 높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전광을 뽑으면 됩니다. 반대로 우직하게 압도적인 딜 상승을 원하면 일돌로 가시면 됩니다. 일돌로 인한 딜 증가는 후기가 다들 좋으니 딜에 신경 쓰시는 분은 일돌 추천합니다. 로빈의 애충은 파티원을 통해 어떻게든 해결하고요. 로빈의 행적작 어떻게 할까요? 일단 일, 팔, 팔, 팔로 찍고 쓰면서 서포터의 특성상 평타를 제외하고 전부 십 레벨을 찍어주면 좋습니다. 행적작 일 레벨의 차이가 생각보다 크거든요. 하지만 가장 먼저 십 레벨을 찍는다면 전스와 필살기 이 두 가지를 먼저 찍을 듯합니다. 특히 필살기는 로빈의 알파이자 오메가니까 많이 중요합니다. 로빈의 파티 조합은 이걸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바로 로빈의 에너지 회복을 도와주는 캐릭터들이죠. 일단 등가교환을 끼는 힐러들입니다. 특히 평공평으로 등가교환을 자주 먹이는 갤러거도 좋고 궁으로 에너지를 회복시켜주는 곽향도 좋습니다. 그 다음 브로냐 혹은 스파크를 함께 쓰는 겁니다. 이들이 로빈의 턴을 당기면서 로빈이 턴을 잡고 평타 혹은 전스를 쓰며 에너지를 회복하겠죠. 그걸 통해 더 빠르게 로빈의 궁을 채우게 됩니다. 또한 아예 직접적으로 로빈 단일 대상으로 에너지를 주유해버리는 정훈도 함께 쓸 수 있는 서포터입니다.
끝으로 추공이 달린 캐릭터들과 함께 파티를 구성하면 공격을 자주 하기 때문에 로빈의 특성에 달린 이피티의 에너지 회복을 자주 적용시켜주겠죠. 그래서 이 개념을 알고 있으면 파티에 로빈을 넣을 때 에너지 때문에 고생할 일이 조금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예시로 파티를 짜보자면 대표적인 게 로빈 브로냐에 갤러거를 붙이는 조합이 있습니다. 이 조합은 브로냐와 등가교환 힐러를 통해 로빈의 애충을 돕는 파티입니다. 그 다음 비소 추공 파티는 공격을 자주 하는 캐릭터들로 로빈의 애충을 충당하는 조합이죠. 지속 피해 파티에서도 로빈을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어벤츄린이나 곽향을 끼고 로빈의 애충을 도우며 카프카도 추공이 있어서 나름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군 단체 행계증을 포함한 로빈의 버프량이 생각보다 불스 카프카한테 좋고요. 또한 로빈은 허구에서도 마찬가지로 유용하게 쓰이는 서포터입니다. 그 다음에 경원 초상화가 있는데 정훈 로빈 조합 소개할 겸 해외에서 쓰는 걸 보고 추가했습니다. 이외에도 레이시오도 로빈을 잘 받는 딜러고 많은 딜러와 로빈의 궁합이 괜찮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